4시에 만난 사람. 노래하는 오후 4시를 찾아온 반가운 분들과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4시에 만난 사람입니다. 오늘 4시에 사랑방을 찾은 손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요? 먼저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스님.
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의 산과 계곡 이야기, 영남 알프스 폭포기행의 저자이며 현재 중앙농협 정동지점장과 태화강 백리길 지킴이 대장을 활동하고 있는 진희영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대장님이시었군요. 오늘은요, 가을을 맞아서 아름다운 우리 산과 계곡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진희영 산악인과 함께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가을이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산을 찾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울산 근교에는 가볼만 산들이 참 많이 있지요.
네.
주봉인 가지산을 비롯하여 신불산, 간월산, 영축산 등 이름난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울산인가요? <laughs> 그렇다면 가을에 정말 멋진 절경을 지닌 울산 근교 산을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산이 있을까요?
예, 울산 근교에는 신불산 공룡능선과 억새평원, 간월산 공룡능선과 간월재 억새평원이 있어 가을철이면 산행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불산은 산림청이 선정한 한국의 100대 명산, 울산의 12경 중 8경에 해당하는 곳으로서 신불산에서 영축산으로 이어지는 4km에 달하는 60여만 백 능선길은 한 폭의 수채화처럼 펼쳐진 억새평원으로 국내에서 가장 아름답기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네. 네.
아울러 억새의 절정기는 10월 중순쯤이 되는데요.
그렇군요.
가을 억새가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은 신불재에서 영축산으로 이어지는 능선길입니다.
네.
이곳은 한날을 조금 지나 햇살이 들어오는 시간에 해를 안고 억새를 바라본다면 웅장하다 못해 감탄사 아 하고 절로 나오기도 합니다.
네. 아, 멋있죠. <laughs> 네.
감탄을 자아낸 간월산과 신불산 억새평원에 가족과 연인, 친구들과 함께 이번 주말에 가을철 억새 구경을 떠나보신 건 어떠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억새를 구경하기에 참 좋은 그런 계절이 왔다는 말씀인데요. 특히 이 신불산 억새평원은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곳으로 참 유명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가고 싶은데 산을 처음 타시거나 초보이신 분들이 좀 오르기에는 어떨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런 금방 추천해 주신 산들이 위험하진 않을까요? 초보인 분들에게는?
예, 간월재 억새평원과 신불산 억새평원은 등산로도 잘 정비되어 있어 초보 산행한 자들에게도 산행하기 좋도록 이정표 및 쉼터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최근에 방영된 1박 2일 프로그램에도 소개될 정도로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네. 1박 2일 그 프로그램 제작할 때 혹시 선생님 어디 그쪽에 계셨나요?
예, 저도 그 간월재 있었습니다.
아, 정말 그 스태프들이 좋아하던가요?
예, 인기가 짱이죠.
아, 그랬군요. 정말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는 그 산이 참 멋지게 더 멋있어 보였는데 이게 처음 산행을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오를 수 있는 산이었군요. 초보자들에게 추천하실 만한 또 다른 산도 있겠죠?
예, 울산에서 조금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은 경주 무장산과 창녕 황산을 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은 가을 억새 축제가 열리는 곳으로서 이름나 있지요.
네.
해서 억새가 절정을 이루는 10월이 시작되면 전국 각지에서 많은 인파들이 찾아온 곳입니다.
네.
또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산행할 수 있도록 등산로 및 이정표도 잘 표시되어 있으며 산길도 원만하여 계곡과 능선길을 따라 걸으면 정말 기분이 좋은 곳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가을부터 산행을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울산 근교 산들을 한번 올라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가을이 되면 산에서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경치들을 감상할 수 있으니까 이 가을에 멋진 산을 올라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등산을 좋아하셨나요?
예, 저는 산행한 지 한 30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아, 30년까지 되셨군요. 그러면 오르실 때마다 그 느낌이 다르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철 따라 계절 따라 틀립니다.
매번. 네. 그렇군요. 산행하시면서 또 노래도 들으시고 또 노래 흥얼거리기도 하실 것 같은데, 오늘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장 듣고 싶은 노래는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합니다.
예, 이정선의 산 사람을 듣고 싶습니다.
네, 왠가요?
산과 관련된 <laughs> 노래입니다. <laughs>
<laughs> 단지 산이 좋아서.
예.
알겠습니다. 이정선의 산 사람 이야기 계속 이 노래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서도 산이 좋았네. 할아버지 잠들어 계신 뒷산에 올라가 하늘을 보면 나도 몰래 신바람 났네. 젊어서도 산이 좋아라.
시냇물에 발을 적시고 앞산에 훨훨 단풍이 타면 산이 좋아 떠날 수 없네. 보면 볼수록 정 깊은 산이 좋아서 하루 또 하루 지나도 산에서 산에 늙어서도 산이 좋아라. 말없이 정다운 친구 온 산에 하얗게 눈이 내린 날 나는 나는 산이 될 테야. 나는 나는 산이 될 테야. 보면 볼수록 정 깊은 산이 좋아서 하루 또 하루 지나도 산에서 산에 늙어서도 산이 좋아라. 말없이 정다운 친구 온 산에 하얗게 눈이 내린 날 나는 나는 산이 될 테야. 나는 나는 산이 될 테야.